구독, 구독, 구독.
구독, 구독, 구독.
눌러, 눌러, 눌러.
눌러, 눌러, 눌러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Very 망치, very 망치.
Very much, very much.
<laughs> 한국에서는 절대 이거 써먹을 수 없는, 한국 사람들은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를걸? 배가 고프니까 이걸도 먹어야지. 맛이 궁금해요? 이게 어떤 맛이냐면 되게 고소해요. 고소해가지고 맛있어요. 너무 많이 갖고 왔나? 이게 맛있어. 되게 막 걸쭉해. 신기하죠? 이거 한국에서는 절대 이거 없을걸? 음. 음. 자세히 보여드릴까요? 자세히 안 보이죠, 여러분들? 어차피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진짜 순 옥수수죽이야. 음. 콩도 살짝 넣었고. 근데 이제 임산부 중에서 이제 콩을, 콩도 이제 뭐 먹으면 안 된다는 게 있어가지고요. 의사분한테 물어봤거든요. 팥 말고 일반 그냥 큰 콩 조금 먹는 거는 상관없나요? 이거 물어봤는데, 어, 콩도 주구장창 먹지만 않으면은 모든 음식 다 골고루 조금씩 먹는 건 상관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이 옥수수죽에다가 콩을 좀 넣어달라 그랬거든요. 그리고 옥수수죽에다가 콩이랑 같이 하면은 그게 되게 매치가 잘 맞아가지고 되게 고소해가지고 달콤하면서 고소하면서, 근데 여기다가 설탕도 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단 거를 안 좋아해가지고 설탕을 넣지 말라 그랬어요, 제가. 아니야, 팥이 아니야. 이건 팥이 아니라 진짜 큰, 그 큰 콩 있잖아요. 원래 이만한 콩도 넣어야 되는데 그거 이만한 콩 엄마가 다 먹었대. 그래가지고 그냥 중간 정도 크기? 일반 크기 정도의 콩? 그 이 콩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콩, 이 근데 되게 오랫동안 끓어요. 이걸 쓰려면, 이걸 먹으려면 네 시간 걸려야 돼요. 네 시간. 진짜 오래 걸려요. 왜냐면 이렇게 막 딱딱하게 먹는 게 아니라 되게 말랑말랑 해가지고 막 씹기 되게 좋게끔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진짜 죽처럼 먹어야 되니까. 그래가지고 되게 오래 걸려요. 북한 방식이지, 북한 방식. 그리고 이제 그 옥수수도 껍질 없는 옥수수 있잖아요. 껍질 다 까진 거. 그 이것도 이거 마트에서 파는 게 아니라서 저 중국 시장 쪽에 가야 팔아요. 중국 시장. 음. 네 시간 걸려요. 네 시간. 이게 정성이 엄청, 정성이 엄청 들어간 죽이야. 진짜. 이렇게 뜨면 이렇게 보이거든요. 이렇게. 되게 고소해요. 원래 김치랑 먹으면 더 맛있는데 지금 김치가 안 땡겨.
아침에 엄마한테 가서 얘기했거든요. 엄마 그거 북한 그거 북한 방식의 그 옥수수죽이 먹고 싶어 이랬더니 엄마가 그래 해줄게 이래가지고 아침에 엄마 여덟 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<laughs> 거의 열한 시, 열, 거의 열두 시쯤에 돼가지고 엄마가 이제 다 했어 갖고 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래서 그때 갖고 왔지. 파, 팥죽 같다고요? 그래요? 근데 팥죽은 막 이렇게 옥수수가 막 알갱이채로 돌아다니진 않잖아요. 엄연히 맛도 다르고 고소한 맛도 다르고 느낌도 다르고 자체가 달라요. 근데 임산부가 팥을 먹으면 안 좋다더라고. 외국에서는 콩 먹으면 오히려 임산부한테 좋다 그러고 한국에서는 오히려 팥 먹는 게 안 좋다 그러고. 어머니가 신경 많이 쓰시네. 엄마가 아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음, 고소해. 씹는 맛도 있고 옥수수를 먹는 것 같은데 옥수수가 아닌 말랑말랑하면서 고소하면서 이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? 근데 이거는 아무리 이걸 다 먹어도 한 시간 지나면 또 배가 고파. 죽이라서 그런가 봐. 음. 맞아요. 옥수수 터지는 맛이 있어요. 거기다가 콩이랑 매치가 잘 맞아가지고 둘이 이렇게 어울려서 이렇게 씹었을 때 그 맛이 되게 좋아요. 근데 한국 사람들의 입맛에는 맞을지 모르겠다. 아, 복스럽게 먹는다고요? 그냥 먹는 건데. 달아요? 아니 그렇게 안 달아요. 단 걸 안 좋아해가지고 일부러 단 걸 넣지 말라 그랬어요.
되게 깊은 맛이 나면서 되게 고소하면서 그 씹는 맛도 되게 좋고 되게 걸쭉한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어, 되게 좋아요. 어쨌든 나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자주 엄마한테 해달라고 했었어요, 옛날에. 죽은 금방 꺼져서 많이 먹어야 해요. 그 맞아요. 죽은 금방 꺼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남편이 이거 처음 먹어봤대요. <laughs> 왜냐면 이제 한국에서는 이런 거 파는 것도 없거든요. 파는 것도 없고 해먹는 사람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남편 이거 지금 생긴 거 자체도 처음 보는 데다가 <laughs> 이 맛도 처음 느껴보는 맛인데 자기 취향은 아니래. <laughs> 그럼 여보 취향은 뭐야? 고기. 남편은 오직 고기래. 우리 엘리샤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? 엘리샤 조금만 기다려. 응, 알겠어. 어떻게 만드시는 건가요? 중국 시장에 가가지고 옥수수를 일단 사요. 다 까놓은 옥수수, 껍질을 다 박아놓은 그 옥수수, 옥수수 껍질 없는 걸로. 옥수수를 사오고, 그리고 콩도 큰 거를 사오세요. 그래 가가지고 밥솥에다가 하는 게 아니라 그 뭐 있던데 따로 기계식으로 되어 있는 거 거기다가 넣어가지고 한 사, 한 네 시간 정도 끓이면은 항상 지켜봐야 돼요. 지켜보면서 항상 거기서 이제 적셔줘야 되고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봐줘야 되고 네 시간 동안 그렇게 서서 하다 보면은 이런 죽이 만들어집니다. 나도 이거는 해본 적이 없어요. 우리 엄마가 할 수 있어요. 너무 어려워. 어렵고 성공적으로 하는 건 좀, 좀 힘든 것 같아요.
애기가 배가 고팠나 봐요. 아까 일어나가지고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입덧 때문에. 너무 뜨거운데 혹시 애기 낳는 거 안 무서우세요? 무섭지. 제일 무서운 게 그거지. 아니, 생리통 너무 심해서 자다가 깼어요. 그 기분 알죠? 화이팅 하세요. 아랫배가 아프고 막. 디스코 팡팡 타본 적 있으세요? 동대문에서. 아는 동생 만나기로 했는데 그 동생이 디스코 팡팡 타재요. 동대문에서. 근데 그때 치마를 입었거든요. 근데 치마를 입고 그걸 탈 수는 없잖아. 그래가지고 바지를 한 만 원짜리 사가지고 안에다가 치마 안에다가 바지를 입고 그걸 탔는데 그것 때는 타본 적이 없으니까 어떤 느낌인지 몰랐어요. 타는데 중간에 이렇게 말 시키면서 이제 막 중간에다 막 떨어뜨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너무 창피한 거예요. 막 그러면서 막 말 시키다가 그때는 그냥 막 쿵쿵거리기만 하니까 막 어, 언제 멈추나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끝나고 나서 그 다음날 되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움직이질 못하겠던데? <coughs> 다리가 너무 아프지. 어, 여기 뒤엔 뒤에 아, 다리가 진짜 많이 아팠어요. 아니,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었어. 진짜 할머니처럼 막 이러고 걸어다녔어. 이러고. 너무 아픈 거예요. 근육이 놀랬나 봐. 나 그때 그 후로 나 절대 디스코 팡팡 안 타야겠다. 이거 다음날이면 죽더라고. <coughs> 살이 걸렸었나? <coughs> 아우, 나 그때 디스코 팡팡. 그놈 디스코 팡팡이 뭐라고. 맞아요. 결국에 야식 먹고 있어요. 어차피 이거 한 시간 지나면 또 배가 고파질 거야.
아, 근데 디스코 팡팡이 그렇게 무서워 보이지 않아가지고 어, 후풍이 있을 줄 몰랐어요. 애기가 배 고팠나 보다. <clears throat> 왜 지금 한 사발을 내가 거의 다 먹으니까 막 엄청 잘 먹어가지고 막 애기가 배가 많이 고픈 것 같아요. 이거는 두 그릇도 먹을 수 있어요, 저는. 언니 팥죽에 설탕 넣어 드시나요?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팥죽을 진짜 많이 먹었는데 설탕은 넣어본 적, 넣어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. 단 건 안 좋아해요. 근데 이제는 팥죽이 질려서 안 먹어요. 임신 나고 나서 팥죽보다는 이제 그, 그 뭐야, 호박죽이지? 호박죽이 땡겼었어요, 호박죽. 그리고 임신 초기에 호박죽을 좀 많이 먹었어요. 옥수수죽. 옥수수와 큰 콩을 넣은 죽. 남편이 없으니까 집이 너무 조용하다. 우리 남편 퇴근하려면 아직 멀었는데. 아니다. 지금 세 시니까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, 일곱 시, 네 시간 있으면 퇴근한다. 혹시 권투 경기나 격투기 좋아하시나요? 절대 안 좋아하는데요. 저 all 그냥 영화인데요. 그냥 액션 영화, <laughs> 공포 영화 그거밖에 안 보는데요.
몇 살이에요? 서른 살. 아니, 서른한 살. 어머. 근데 지금 나이를 한 살을 지금 빼먹은 거야? <laughs> 서른한 살입니다. 응, 다 먹었어. 오! 우와! 이거 먹고 이거 마시면 안 되겠다. 와, 왜 써? 왜 이렇게 쓰지? 오, 이거 진짜 안 맞는다, 음료수랑. 어, 나 이거 먹고 저거 먹었는데 순간 약을 먹는 줄 알았네. 오, 쓰다. 아우, 잘 먹었다. 아, 배부르다. 아우, 씨. 순간 여기다 이렇게 머리를 박을 뻔했네. 어, 그거 먹었다고 배 찼다, 그래도. 아우씨.
우리 사랑은 불장난. My love is on fire. Now burn, baby, burn. 불장난. My love is on fire.